만들기와 꾸미기.
만꾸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만꾸 쇼핑몰에 있는 귀여운 삐에로를 소개합니다. 자, 삐에로의 이름은요, 춤추는 삐에로예요. 왜냐면 우리 여기 끈이 있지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눌러보면, 아래로 내려보면, 와, 삐에로가 어때요? 팔다리가 쭉쭉 움직여지지요. 오늘 만꾸 친구들과 함께 이 삐에로를 멋지게 꾸며 재미있게 놀아볼게요. 그럼 재료 소개할게요. 우리 춤추는 삐에로 친구, 와! 그 다음 단추 스티커, 예쁜 리본, 그리고 눈알도 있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고체 물감과 그리기 도구들을 준비했어요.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우리 삐에로 친구에게 물감으로 색칠해 줄 건데요. 우리 삐에로 하면 생각나는 거 있죠? 빨강에 별 모양, 빨강에 하트 모양, 노랑에 별 모양 이랬는데, 요번에는 선생님은 이렇게 예쁜 색깔로 줄무늬 옷을 만들어 줄게요. 자, 모자도 칠해 볼게요. 짜잔! 아주 아주 멋진 삐에로가 완성되었어요. 다음은 그리기 도구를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패턴을 그려주는 거예요. 와, 너무 예쁘죠? 다리도 해볼게요. <laughs> 영어도 적어봤어요. A, B, C, D, E, F, G. 재밌다. 짜잔! 아주 아주 멋있어졌어요. 정말 춤을 잘 출 것 같죠? 와! 다음은요, 눈알을 붙여볼게요. 오, 더 귀여워요.
다음은 리본을 붙여볼게요. 만꾸 쇼핑몰에 있는 하이라이트 실리콘 접착제가 있어요. 이걸로 한번 붙여볼게요. 짜잔! 다음은 단추도 한번 붙여볼게요. 어느 색이 예쁠까? 자, 어떤가요? 아주 아주 멋있는 삐에로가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보세요. 멋있지 않나요? 짠! 옆으로도 보여줄게요. 와, 우리 친구들 춤추는 삐에로 보고 싶지요? 그러면 만꾸 선생님이 춤추는 삐에로 벽에다 놓고 한번 해볼게요. 안녕, 만꾸 친구들. 난 삐에로라고 해. 나의 춤추는 실력 볼래? 야, 나는 예쁘게 춤을 춥니다. 나는 예쁘게 춤을 춥니다. 오, 나는 삐에로다.